오늘 갑자기 영국 프리미어리그 리버풀에서 손흥민과 살라에 대한 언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리버풀과 레스터전이 끝나고 난 뒤 리버풀 출신의 마이클 오웬이 살라를 칭찬하면서 충격적인 경고까지 했습니다. 발언의 내용은 리버풀이 원칙을 깨고 살라를 잡으라는 요청이지만 살라에게도 경고하면서 양보를 하라고 촉구한 것입니다. 경고의 내용은 살라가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은 팀과 감독 덕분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주장입니다. 결론은 리버풀도 살라를 붙잡아야 하고 살라도 고집을 꺾으라는 요청입니다. 하지만 오웬의 발언 이후 많은 리버풀 팬들이 살라에게 손흥민을 보아라라며 고생하고 있는 토트넘의 손흥민을 지적했습니다. 손흥민이 오늘 노팅엄전에서 최고의 활약을 하고도 팀은 패배하고 손흥민은 고개를 숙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살라와 손흥민의 차이는 클럽과 감독이라는 지적입니다. 최근 살라가 자신의 성적을 가지고 거칠게 팀을 비난하면서 리버풀을 떠날 것처럼 오버하는 것에 대한 반감이기도 합니다. 오웬은 리버풀 구단에 만 33세가 되는 선수에게 장기 재계약과 최고 연봉을 주지 않는다는 규칙을 포기하면 어떤가라고 제안했습니다. 지금 살라와 구단의 재계약 협상이 난관에 부딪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살라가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구단이 원칙을 깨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요청을 하고 난 뒤 마이클 오웬은 살라에게 뼈있는 충고를 했습니다. 오웬은 살라에게도 다른 클럽으로 간다고 해도 지금처럼 많은 득점을 못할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오웬은 지금 살라가 매우 행복하고 큰 사랑을 받으면서 절대적인 정상에 있는 이유는 리버풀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리버풀이기 때문에 살라는 자신의 장점을 살려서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오웬은 리버풀은 챔스리그 1위, 프리미어리그 1위다라고 지적하면서 리버풀을 떠나서 어디로 가고 싶은가라고 질문했습니다. 오웬의 발언 이후 리버풀 팬들은 구단에게 빨리 살라와 계약을 하라고 주문하면서 살라에게도 짜증을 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슬롯 감독의 배려와 전술 때문에 살라가 빛을 보고 있다면서 포스텍 감독의 전술과 현재 손흥민의 상황에 대해 지적합니다. 오웬이 지적한 대로 살라는 리버풀을 떠나서 토트넘을 가야 한다. 지금과 같은 성적을 낼 수 있는가라고 비판합니다. 살라가 리버풀과 슬롯 감독에 감사하지 않고 자기 주장만 내세운다는 것입니다. 일부 리버풀 팬들은 현재 살라의 주급이 엄청나다면서 손흥민의 주급과 비교하기도 합니다. 살라는 레스터전에서 골을 넣으면서 16골 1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리버풀 구단 역사상 네 번째로 많은 골을 넣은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살라가 엄청난 맹활약을 하면서 살라의 다음 시즌 계약은 리버풀 팬들의 초미의 관심사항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살라와 리버풀 구단과의 계약 협상에 대한 소식은 감감무소식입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손흥민과 살라가 여러가지 이유로 함께 언급되는 기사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1992년생 동갑이면서 2025년 6월에 계약이 만료되는 최정상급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손흥민과 살라가 소속한 토트넘과 리버풀의 성적이 비교되면서 이번 시즌 두 선수의 경기력도 함께 주목을 받습니다. 손흥민과 살라는 내년 1월 1일까지 추가 계약에 합의하지 않을 경우 보스만룰에 따라 자유계약 선수가 됩니다. 다른 구단과 이적료 없이 이적 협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시점이 불과 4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손흥민과 살라의 계약 상황은 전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살라는 리버풀의 새로운 감독인 아르네 슬롯 체제의 가장 큰 수혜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살라를 최전방 공격수로 가장 잘 활용하는 전술을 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슬롯 감독은 살라에게 수비 부담을 전혀 주지 않고 상대팀 골문을 언제든지 공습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붙박이 하고 있습니다. 만 32세이지만 가장 정확한 one shot one kill 공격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버풀은 수비를 강화하면서 언제든지 미드필더와 살라 등 공격진에게 정확한 롱패스를 찔러주는 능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살라에게 그만큼 득점 기회가 많이 오는 전술입니다. 결국 슬롯 감독의 지도로 놀랍게도 살라는 올 시즌 발롱도르 수상까지 유력하다는 전망입니다. 살라는 레스터전 득점까지 기록하면서 현재 16골 11도움을 기록하면서 1992년 출범한 EPL 역사상 최단기 10-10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영국 골닷컴은 2025 발롱도르 파워랭킹을 발표하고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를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았습니다. 살라는 레스터전 이후 재계약에 관해 구단과 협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밝힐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살라가 재계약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메시지를 밝히지 않으면서 리버풀 팬들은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결국 기자들은 다시 슬롯 감독에게 살라 재계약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질문했습니다. 이에 슬롯 감독은 그 협상은 선수와 디렉터 리차드 휴즈와의 일이고 그 상황에 대해 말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다라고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살라는 지난달 나는 구단으로부터 새 계약에 관해 어떠한 연락도 받지 못했다라고 공개하면서 리버풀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살라는 최근 언론을 통해 재계약에 소극적인 리버풀 구단을 노골적으로 비판하면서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살라는 자신의 요구를 팀이 들어주지 않는다면서 여차하면 팀을 떠날 것이라고 수차례 경고했습니다. 살라는 자신의 주급도 올려주고 최소 3년 이상의 장기 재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살라는 리버풀에서 주급 약 44만 3천 달러, 한화 약 6억 2,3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노팅엄전 이후 손흥민이 고생을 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 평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팀은 승리하지 못하면서 고통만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지 영국 축구 전문가와 팬들은 포스텍 감독의 전술이 전원 공격에 전원 수비로 경기장을 왔다 갔다 하다가 체력이 떨어지고 와르르 실점을 하게 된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이 상황에서 손흥민이 수비까지 가담하면서 체력 소모와 날카로운 패스 실종까지 가지고 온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손흥민과 솔랑케에게 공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고 쿨루셉스키와 메디슨이 공을 끌다가 턴오버를 당하고 브레넌 존슨이 패스 타이밍을 놓치거나 슈팅을 남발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실제 노팅엄전에서도 후반전에는 손흥민에게 볼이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이 노팅엄전에서 드라구신까지 쓰러지면서 이제 센터백 자원이 전멸한 상황입니다. 겨우 리그 전반기를 뛴 지금 선수들이 모두 체력에 문제가 생긴 이유가 포스텍의 닥치고 공격 전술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팀 내에서 가장 날카로운 모습을 보였지만 경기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지 못하고 침묵했습니다. 팀을 승리로 이끌지는 못했지만 축구 통계 매체들이 모두 손흥민을 팀 내 최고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풋몹은 손흥민이 슈팅 3개, 패스 성공률 90%, 기회 창출 3회, 크로스 성공 2회 등을 기록했다면서 승리팀 노팅엄 선수들보다 더 높은 평점인 7.2점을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인종차별에 제정신이 아닌 영국 매체들은 영국 선수인 브레넌 존슨에게 최고 평점을 주고 손흥민에게 최저 평점을 주었습니다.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더드는 손흥민에게 평점 4점을 주며 전반 5분 동안 힘없이 노력한 것이 유일한 활약이다라고 빈정거렸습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모든 시간을 주저하고 비효율적인 모습을 보였다라며 퇴장당한 스펜스보다 낮은 최하점 4점을 부여했습니다. 브레넌 존슨에게 극찬의 최고 평점을 준 것과 너무 비교되는 아기에 찬 평가입니다. 하지만 브레넌 존슨은 노팅엄전에서 3번의 슈팅을 모두 날려버리고 몇 번이나 공을 빼앗기면서 토트넘에게 위기 상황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실제 축구 통계 매체들은 모두 브레넌 존슨에게 최저 평점을 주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 왜 자신의 축구 인생을 바치는지 많은 사람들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이제는 슬슬 짜증이 난다는 팬들도 많습니다. 이제 정말 토트넘을 빨리 떠났으면 좋겠다는 팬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